출발대 들어서면 구경주 출발하겠습니다. 구 번 헤이큐피드까지 모두 출발대 들어섭니다. 게이트 활짝 열렸습니다. 혼합 삼 등급의 천이백 미터 구경주, 안쪽에서 삼 번 나이스포스가 선두를 노립니다. 바깥쪽으로는 십일 번 학산스피드도 빠르게 이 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그 가운데 구 번 헤이큐피드가 삼 위입니다. 삼 번 나이스포스와 십일 번 학산스피드 두 마리가 맞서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나이스포스 안쪽에 공간을 두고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십일 번 학산스피드 삼 마신 뒤에서 구 번 헤이큐피드가 삼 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이 번 스파크 썬더가 사 위, 일 번 블루밍스타가 오 위입니다. 중간 그룹에는 육 번 별나라 비마와 오 번 위즈 캠페인, 바깥쪽으로 팔 번 글로벌 매직, 하위권 십 번 탱자와 사 번 골드시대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삼 번 나이스포스와 바깥쪽 십일 번 학산스피드 두 마리 격차 이 마신차로 벌어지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나이스포스 여유가 있습니다. 이 마신차 앞서 있는 나이스포스와 계속해서 이 위 자리 지켜가고 있는 십일 번 학산스피드입니다. 나이스포스와 학산스피드 모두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나이스포스 손쉽게 삼 연승을 가져갈 듯 이 위 싸움에서 안쪽에서 치고 나온 구 번 헤이큐피드 김태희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이 위로 부상, 삼 위 자리 지키는 십일 번 학산스피드입니다. 선두는 나이스포스 삼 연승에 성공하고 있고 안쪽으로 구 번 헤이큐피드, 삼 위권에서 칠 번 코스모론이 십일 번 오 번 위즈 캠페인을 십일 번 학산스피드를 위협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삼 번 나이스포스와 구 번 헤이큐피드, 삼 번 나이스포스 마이야 기수와 함께 삼 연승에 거뜬하게 성공했습니다. 큰 체격 넓은 주폭을 보여주면서 마지막까지 여유 있었던 삼 번 나이스포스와 구 번 헤이큐피드, 삼, 사 위 접전, 칠 번 코스모론, 십일 번 학산스피드를